이번에 말씀드릴 주제는 이겁니다. 마지막 때 빛의 일꾼. 빛의 일꾼이라고 하면 여러분 좀 생소하게 들릴 겁니다. 빛의 일꾼? 일꾼. 무슨 일꾼이 뭐야? 응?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 빛의 일꾼은 이제 마지막 시대에 지구 차원 상승을 앞두고 있는 이 시대에 아버지의 자녀들, 빛의 자녀들을 이제 깨워서 상승시켜 주기 위해서, 돕기 위해서 온 자들을 빛의 일꾼이라고 하는데요. 성서 요한계시록 보면 14만 4천 명, 아버지 하느님께서 인침해서 내려보낸 자들 14만 4천 명이 나옵니다. 14만 4천 명을 빛의 일꾼이라고 하는 겁니다. 빛의 사자, 빛의 의인들, 그렇게 불리는데요. 이 빛의 일꾼들이 현재 14만 4천 명이 육화했습니다. 빛의 일꾼들이 이제 내려와 있고, 또 어둠 쪽에서는 어둠의 일꾼들 14만 4천 명이 똑같이 육화했습니다. 각자 빛, 어둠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 빛의 일꾼들은 정말 지켜야 할 것들을 지켜가면서 또 자기의 모든 것, 가족의 인기, 명예, 그리고 재물, 종교, 자기애마저 내려놓고 이제 아버지 하느님만 사랑하면서 아버지 진리를 쫓으면서 우리는 사명을 행해야 됩니다. 지켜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 빛의 일꾼들이 14만 4천 명인데 완전히 깨어난 자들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만큼 사람들은 이제 물욕에 오염되었고 사람들이 눈치를 보고 가족애에 묶여있기 때문에 자기들이 이제 이 시대에 아버지의 영광을 드러내는 이 지구 차원 상승 앞서 이 빛의 자녀들을 깨우는 그 일을 이제 하기로 한 약속을 지키지 못하는 겁니다. 어둠 쪽 14만 4천 명들은 이제 우리보다는 훨씬 수월합니다. 왜냐하면 어둠 쪽은 자기들끼리 분쟁을 하지 않으면 되고, 자기들이 어둠 쪽은 타락한 쪽이기 때문에 지킬 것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는 나와 슈카이브와 아버지 쪽 빛의 일꾼들은, 자녀들은 지켜야 할 것들이 많습니다. 어둠과 함께해서는 안 되고 지켜야 할 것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이제 어둠들은 그렇지 않더라는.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일이 굉장히 고달프다, 괴롭다, 고통스럽다, 외로운 길이다, 고독한 길이다 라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하지만 나뿐만 아니라 빛의 일꾼들 여러분들이 이 일을, 힘든 외로운 길을, 모든 의로운 길은 외롭고 괴롭고 고통스러운 길입니다. 이 길을 가고자 알고 내려온 겁니다. 내려왔어요. 자, 빛의 일꾼들이 14만 4천 명이 내려와 있는데, 빛의 일꾼들 가운데 대부분이 이제 잠들어 있다고 했습니다. 지금까지 완전히 안 깨어난 자들은 절대 못 깨어난다고 하셨습니다. 아버지께서는요. 왜냐하면 이제 한반도에는 무서운 대재앙이 펼쳐질 것이고, 동해안이 침몰하고 인천이 침몰하는 일들이 일어나고, 그리고 이때가 있기 바로 직전에 일본이 가라앉는 그런 대참사, 나라가 없어집니다. 그래서 일본 국민들 가운데 50만 명만 살고 나머지 다 죽습니다. 그 일본이 가라앉을 때 그때 우리나라에는 엄청난 이제 대재앙이 펼쳐진다. 단군 이래 유례 없었던 그런 엄청난 무서운 일들이 있는데, 동해안 30%가 가라앉고 약 70%, 80%가 이제 쓰나미에 의해 완전 쑥대밭이 된다. 그런 일들입니다. 그리고 북한이 우리 한국을, 대한민국을 공격할 것이고 침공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전쟁이 벌어지는데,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이제 곧 일어나는 그 대재앙에서 죽는 자의 숫자가 1000개의 수치로는 1000만 명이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왜 이야기를 하는가 하면 지금 못 깨어나면 더 이상 깨어날 시간이 없습니다. 여유가 없습니다. 어느 정도 여유가 있어야지 책도 읽고 유튜브 영상도 보고 해야 되는데 하는데 여유가 없다. 사람들이 다 죽어 나가고 완전 시체 썩는 냄새밖에 안 나고 온 나라가 통곡 소리 슬픔에 빠져 있고 비탄에 빠져 있는데 어떻게 이 상황에서 깨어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 가족들이 대부분 죽었을 것이고, 죽어나갈 것이고, 그래서 지금 깨어나서 했는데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요. 자, 여러분들 가운데 내 영상을 보는 자들 중에 이제 내 이 백색광이라든지, 오라, 그리고 블루, 진리의 색, 핑크, 사랑, 골드, <clears throat> 이런 색 있죠. 이런 색상을 보는 자들은 빛의 일꾼들입니다. 빛의 일꾼들. 이 골드빛은 이제 모든 선지자들이 가지고 있는 겁니다. 골드빛. 진리. 진리를 전하기 위해 왔기 때문입니다. 진리. 그러니까 blue, pink, gold. 이 삼중 불꽃이라고 하는데, 여러분들 이것을 이제 보는 자들은 나 슈카이브가 누구인지를 알아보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보이는 겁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이 영상을 보는데 막 진동이 오고 갑자기 온몸이 뜨거워지고 발열이 있고 막 온몸이 간지럽고 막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양합니다. 증상이 영적인 증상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왼쪽 귀에 삐 이명 소리가 들리는데 이 이명 소리는 이명이 아닙니다, 여러분. 천계에서 여러분들 깨우기 위해서 신호를 준, 주파수를 잡아서 신호를 주는 소리입니다. 그걸 여러분들 꼭 알았으면 좋겠고, 빛의 일꾼들은 다 이 왼쪽 귀에 소리가 납니다. 오른쪽 귀는 사탄, 어둠 쪽에 주는 소리고 하더라는 겁니다. 자, 빛의 일꾼들은 이제 이 시대에 아버지의 일을 하기 위해서 내려온 자들이고, 나 슈카이브를 중심으로 나를 도와서 사명을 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빛의 일꾼들은 이제 딱 때가 되면 자동적으로 깨어나게끔 그렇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10년 전에 깨어난 자들은 거의 없고요. 최근에 한 1년, 2년, 3년 정도 전에 이제 깨어난 사람들이 대부분이고, 지금 이제 일부 깨어나는 자들이 있습니다. 미리 깨어나면 안 좋은 이유는 뭐냐면, 이제 자기가 영적으로 어느 정도 이제 보이고 들리고 하는데, 가족들과 지인들과 친구들은, 만난 사람들은 다 이제 이 깨어나지 못한 자들이기 때문에 너무 마음이 힘듭니다. 외롭고 고달프고, 그렇게 해서 또 교란됩니다. 그래서 항상 예정된 시간에 깨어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내 곁에서 사명을 하다가 떠나간 자들이 있고, 또 이제 내가 저자는 아주 이제 높은 곳에서 왔고 나를 도와야 되는데 이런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먼저 깨어났기 때문에 못하고 그런 자들도 있고, 아직 안 깨어난 자들도 있고, 그래 물질욕에 너무 빠져 있는 자들은 못 깨어납니다. 깨어날 수가 없습니다. 물질욕에 너무 빠져있기 때문에 오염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오염. 이게 오늘도 보면은 계속 이렇게 이제 그 오늘 금요일이죠. 8월 29일 계속 이렇게 아버지 성령 지는데 기부금이 계속 들어오고 있습니다. 계속 들어오고 있어요. 들어오고 있고, 누구는 뭐 1,000만 원, 누구는 5,555만 원 쭉 보내오고 4천만 원, 어떤 사람은 10억 3,800만 원, 어떤 사람은 5억 이렇게 보내오는 것은 자기가 빛의 일꾼이라는 걸 영적으로 확실히 알았기 때문에 아버지께로부터 직접 음성을 듣기도 하고 꿈을 보기도 하고, 밤낮으로 우주선을 봅니다. UFO 우주선 실제 봅니다. 여러분, 이 책들을 여러분들이 읽고 아버지 기도를 하고 이 책을 읽고 일부라도 읽고 낮이나 밤이나 여러분들이 기도를 하고 슈카이브님께서 UFO 우주선을 보여주신다고 하십니다. 저도 보고 싶습니다 라고 하면 반드시 보여주십니다. 밤 8시, 9시 앞에 건물 뭐 하늘 안 가려져 있는 데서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보면 반짝반짝 전체 지나가는데 보면은 자세히 보면 원반형입니다. 핸드폰으로 줌으로 한번 카메라 당겨서 보세요. 완전 원반형입니다. 그냥 봐도 원반형입니다. 바로 앞 지나갑니다. 그래서 내가 이 책들을 계속 읽으라 하는 것이고, 이 책들을 안 읽으면 못 깨어납니다. 그리고 깨어났다고 해서 안심할 게 아닙니다. 또 자칫하다가는 잠들어 버립니다. 잠든다는 게 뭐냐면 오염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오염된다는 이야기고, 그러니까 빛의 일꾼은 이제 때가 되면 이제 아버지의 자녀들을 나와 함께 준비시켜서 상승의 순간이 도래하게 되면 그 상승시킬 수 있는 그런 일을 하게끔 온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늘의 일을 하기 위해 내려온 자들이다라는 것이고, 이 빛의 일꾼들은 나를 도와서 이제 아버지의 새나라에 올라가는 건축되는 이 뭡니까 그 성전을 짓는 그런 사명도 가지고 있습니다. 성전. 나는 개인적으로 300권의 책을 썼고 15년 동안 1200명의 사람들, 평범한 사람들, 힘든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그들을 책 쓰게끔 가르쳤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자기 이름을 브랜딩하고 돈도 잘 벌고 코칭하고 강연 다니고 상담하고 유튜브하고 뭐 사업을 하는 일을 하면서 인생을 바꾸었습니다. 예, 현직 부장검사도 내가 가르쳤고 현직 뭐 지구대 대장도 가르쳤고 변호사, 뭐 성형외과 원장 뭐 엄청 가르쳤습니다. 가르쳤는데 그때까지는 내가 이제 이 지구인으로서 일을 하고 있었는데 내가 이제 23년 11월 24일에 제1선지자 재림 예수를 껴난 이후로 나는 그 일을 하지 않습니다. 1년에 30억, 40억 순수익 매출을 올리던 교육 그 일을 하지 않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뭐 직원이 두세 명 가지고 우리는 다 돌렸으니까 재료가 필요한 것도 아니고 물건을 만드는 것도 아니고 나의 경험과 노하우를 팔아서 사람들이 돈 버는 그런 교육 회사였으니까요. 하지만 지금은 선지자를 깨어났기 때문에 완전히 지금은 안 합니다. 안 한 지 꽤 됐습니다. 왜냐면 나는 이제 이 일을 하기 위해서 300권이라는 책을 펴냈고 1200명이 되는 사람들이 언어 카르마를 이 책을 쓰면서 그들이 이제 해소할 수 있게끔 도왔습니다. 나는 20년 가까이 의식 성장을 해왔고 의식이 무엇인지 그리고 이 영적 성장, 내면 성장 어떻게 하면 인생을 바꿀 수 있는지 거듭날 수 있는지 대한 내가 굉장히 많이 내가 이제 생각을 많이 공부를 많이 하고 또 책도 많이 읽었습니다. 그래서 성경도 내가 참 많이 읽었는데 특히 마태복음, 요한복음 계속 반복적으로 읽었습니다. 예수의 행적이 좋았기 때문입니다. 근데 내가 이제 영적으로 그러한 DNA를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그러한 이제 예수의 행적들만 눈에 들어왔던 겁니다. 들어왔던 그거. 그러니까 이제 빛의 일꾼들은 이제 이 빛의 일꾼으로서 깨어나게 되면 이제 사람으로서 지구인으로서 했던 그런 모든 이 습관들, 생각들, 언행들을 다 바꿔야 됩니다. 왜냐하면 이제 깨어나기 전에는 지구인으로 살았기 때문에 누구의 엄마고 누구의 아빠고 누구의 며느리, 누구의 아들이었을지 모르지만 빛의 일꾼으로 깨어나게 되면 더 이상 이제 지구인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 창조주님의 그 시나리오, 그 약속한 그 일을 하기 위해서 내려왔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그 일만 한다라는 것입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눈치, 그리고 지금은 나 슈카이브가 아버지 하나님과 합의를 해서 사명을 하기 때문에 나의 눈치, 아버지 하나님 눈치 외에는 보는 자가 없어야 됩니다. 그래야지 교란되지 않고 오염되지 않습니다. 빛의 일꾼이라고 하면서 자꾸 다른 사람들이 이제 눈치를 보면서 가족애에 묶여있고 자기 사랑에 너무 빠져있고 그리고 돈 버는 일 아직도 그걸 못 내려놓고 있고 인기를 쫓고 있고 명예를 좋아하고 권력을 쫓고 있으면 빛의 일꾼들은 이미 탈락입니다. 탈락입니다.
빛의 일꾼으로 탈락이 되면 갈 데가 없습니다. 반드시 불못이고, 악한 자들은 빛의 일꾼들 가운데 나를 굉장히 이제 심하게 조롱하고 비난하고 욕하는 자들이 꽤 많습니다. 그들은 디스토피아 다몬 행위입니다. 지옥 행성으로 이미 예정되어 있습니다. 내가 말 한마디 내 생각을 하면 그게 다 기록이 됩니다. 다 전달된다는 이야기. 굳이 내가 댓글에 안 달아도. 그들은 그렇게 해서 자기가 갈 자리를 다 이제 이렇게 정하고 있습니다. 있고, 빛의 일꾼들은 이 마지막 시대에 자기가 정말 너무나 중요한 일을 하기 위해 내려온 빛의 전사다라는 것을 반드시 머릿속에 박아둬야 됩니다. 빛의 전사. 이 끝나가는 이 시점에서 여러분들이 자기가 이 빛의 일꾼으로서 해야 할 그 일을 등한시하고 소홀히 하고 아예 하지 않는다면 그것은 완전 이미 영혼을 어둠들에게 내어준 것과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대충 하는 것도 그렇고, 나 슈카이브를 업신 여기고 조롱하는 것도 똑같습니다. 똑같고, 이제 우리 살고 있는 이 지구는 이제 낡은 문명을 종결 지게 됩니다. 이제 다 끝이니까요. 이제 지구 행성은 폐장합니다. 폐장. 그래서 이제 인류를 정리하고 있는 겁니다. 각종 재난을 일으켜서 전쟁도 포함됩니다. 팬데믹. 이렇게 인류를 정리하는데 육신을 벗게 만든다는 이야기, 육신을. 그래서 이제는 정신적인 가치, 영적인 가치와 이제 이 과학적인 이 부분이 이제는 서로 균형을 맞추어서 새로운 문명이 이제 펼쳐지는데, 새 행성 4차원 타우라에서 일어납니다. 그것을 우리는 뭐예요? 후천시대라고 합니다. 이곳에서 열리는 것이 아니라 시리우스 B에 속해 있는 새 행성, 이 지구보다 2.5배 큰 타우라에서 새로운 정신, 문명, 영적인 문명, 이 새로운 문명이 열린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머지않아 이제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질 텐데, 그때가 되면은 아버지 군대 우주선들이 쫙 내려와서 shift beam이라는 이 광수를 쏘게 됩니다. 광수를 쏘게 되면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액세서리 이런 옷들은 다 남겨두고 여러분들이 몸은 빛으로 바뀌고 바로 올라갑니다. 남아있는 자들이 대부분입니다. 99% 다 남습니다. 약 4천만 명 올라가고 나머지 다 남는다고 하셨는데, 그때 되면 정말 비탄 잠기고 통탄한 일이 있습니다. 통곡하고 분노하고 슬피 울며 이를 간다라는 이야기. 그때 그것을 뜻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입니다. 그래서 빛의 일꾼들은 14만 4천 명이 내려와서나 대부분 잠들어 있고 이제 시한은 얼마 남지 않았고 휴거는 눈앞인데 한반도 통일이 되면 바로 휴거입니다. 휴거. 통일은 바로 눈앞에 와 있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성전을 짓는 것도 다 이제 이 휴거 전에 지어야 할 사명 가운데 하나입니다. 나와 빛의 일꾼들. 그리고 성전을 짓는데 내려놓는 제물들은 자기 자신을 증명한다라고 하셨습니다. 아버지 새나라에는 이제 화폐가 없기 때문에, 돈이 없기 때문에 그곳을 못 가지고 가니까 이곳에서 여러분들 가장 좋아하는 이 재물을 다 내려놓을 수 있는지를 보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 곳에나 내려놓으면 안 되겠지. 2억 3억씩 뭐 후원하고 기부하고 뭐 위촉 뭐 상장 받고 상패 받고 이러면 안 되잖아. 결국은 자기 상 받으려고 하는 건데. 그래서 아버지 성전을 짓는데 다 내놓으라고 하신 겁니다. 이것은 설득도 아니고 강요도 아니고 그냥 자기 믿음대로 나 슈카이브가 예수라는 것을 알아본 자, 아버지 하나님을 영접한 자들이 전부 다 그렇게 한다고 아버지 말씀하셨습니다. 아버지의 말씀이세요. 오늘 여러분 이렇게 이제 한번 이 검은 티를 한번 입어봤습니다. 이제 우리 한반도가 세계 중심 무대가 될 텐데 이제 지구 종말까지 우리 한반도에서 모든 일들이 일어나면 세팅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한번 입어봤습니다. 여기까지 할게요.